12번 그림은 분자 가다의 비공유 전자쌍수와 단일 결합수를 나타낸 것이다. 가다에서 CNOF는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먼저 가를 먼저 볼까요? 가를 먼저 보면 단일 결합수가 2개라는 것은, 그리고 비공유 전자쌍수가 2개라는 것은 O가 하나밖에 없다는 소리죠. O 한 개당 비공유 전자쌍수가 2개씩 늘어나니까. 그래서 요렇게 돼 있구나. 요게 가가 되겠네요. 나 볼게요. 비공유 전자쌍수 4개고 그럼 O가 2개 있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단일 결합수가 3개 있다는 것은 요렇게 돼 있다는 소리가 되겠구나. 얘가 나가 되겠습니다. 다 볼게요. 비공유 전자쌍수 N이 비공유 하나, F가 비공유 3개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합해보니까 비공유 전자쌍수가 8개가 되었고, 그러면 2, 2밖에 안 되겠습니다. 단일 결합수는 2개가 됐다는 거니까 요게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 2, 2, 1 B1 나머지는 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6 틀렸네요. 가다 중 다중결합이 있는 것은 두 가지이다. 가 다중결합 있고 다도 다중결합이 있네요. 맞네요. 가다 중 무극성 공유결합, 같은 원자끼리 결합한 게 무극성 공유결합이죠. 그래서 나랑 다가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으니까 두 가지가 되겠네요. 틀렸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